가장 예뻤던 이 세대 여자아이돌 TOP10.
지금 나와도 쓸어버릴 듯.
가장 예뻤던 일 세대 여자 아이돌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이 세대도 간다. 과연 이 세대 가장 예뻤던 여자 아이돌은 누굴까?
이 세대라 하면 소녀시대가 주름잡던 시대 아닌가?
원래 이 세대라 함은 이천칠 년 데뷔한 원더걸스부터 이천십삼 년 데뷔한 레이디스코드 베스티 등까지지만 이천십 년 시스타부터는 이 점 오 세대로 다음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 이천구 년 데뷔한 에프엑스, 레인보우 정도까지로 한다. 예쁘다는 것에는 개인차가 있지만 그룹별 대표 비주얼 멤버 기준으로 순위 상관없이 탑텐을 짧게 짧게 알아본다.
예쁜 거의 기준은 아재 기준인가? 그거 밝히고 해.
원더걸스, 소희. 이천칠 년 이월 데뷔하여 모든 남심들을 집중시켰던 원더걸스. 그 중에서도 특히 소희의 깜찍함은 많은 이들을 티비 앞으로 모이게 했다. 데뷔곡 아이러니도 히트했지만 다음 곡들이 역대급 삼 연타석 홈런을 날려 두고두고 회자되고 있다. 바로 텔미, 소와 노바디. 특히 텔미는 역대 걸그룹 음악방송 일 위 횟수 넘버원을 지키고 있다.
음악방송 일 위 했어? 그럼 이 위는 누구야?
이 위는 소시의 지, 국민 걸그룹의 칭호를 받았던 원더걸스 소희가 포문을 열었다. JYP의 미국 진출에 대한 갈망으로 다소 주춤했지만 그래도 원더걸스의 어, 워나는 역대급으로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따라하지 마.
무대에서 보면 소희가 다른 멤버들보다 비율이 좋은 것을 알 수 있다. 키는 백육십삼밖에 안 되지만 특유의 하얀 피부에 조망만한 얼굴, 긴 다리로 멋진 비주얼을 보여주었다. 카라 구하라. 당시 일본에는 아무로 나미에라는 스타가 있었는데 비주얼이 엄청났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그런 비주얼이 나타났다. 바로 카라의 구하라이다. 청순하면서도 맑은 눈망울, 약간 일본풍의 비주얼이 카라의 독보적 비주얼을 책임졌다. 한승연도 한 귀염했지만 카라의 원탑 비주얼은 구하라라고 하는데 이 이를 가지는 이는 거의 없다.
승연 누나, 우리 잼민이들 프로에 자주 나왔는데?
후반부 아이돌 육상 선수권 대회에 나와 빠른 주력으로 우사인 볼트라는 별명도 있었던 구하라. 현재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본다.
아쉬워요.
소녀시대 윤아. 이 세대 원탑은 누가 뭐래도 소녀시대이다. 그 소녀시대는 아홉 명의 비주얼, 아홉 명의 실력이 있다는 것으로도 유명했다.
여덟 명 아니었어? 아, 제시카가 나갔다고 했지?
그 중에서도 소녀시대의 비주얼이라고 하면 윤아와 태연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다. 둘이 스타일이 사실 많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팬층을 더 두텁게 할 수 있었다. 태연도 대표급이지만 여기서는 윤아를 대표로 하겠다. 이후 연기자로서도 성공했고 태연은 노래 순위할 때 아이유와 대적할 수 있는 유일킹이 잠시 쉬게 해둔다.
쉬다니, 뭘 쉬어.
유나는 키도 백육십팔인데 마르고 얼굴도 너무너무 작아서 다른 아이돌들과 함께 있으면 다른 아이돌들을 오징어 만들곤 했다.
오징어는 너무한 거 아니냐?
구십 년생으로 지금도 아직 삼십이 세. 이 세대 원탑 비주얼이 현재 진행형을 달리고 있다. 다비치 강민경. 걸그룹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래도 여자 아이돌이라고 해도 이질감이 전혀 없다. 강민경은 얼굴이 계란형으로 갸름한 것은 아니지만 나름 귀족적인 페이스를 가지고 있으며 그보다 완벽한 골반 라인으로 유명하다.
어우다.
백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 대문자 S의 대표격으로 사진을 보면 그것을 이해할 수 있다. 함께 서있는 이혜리가 아 아니다, 이혜리도 예쁘다.
이혜리가 뭐, 말 조심해라.
역시나 이천십 년 웃어요 엄마부터 이천십육 년 최고의 연인까지 드라마 활동을 했으며 현재는 이혜리와 함께 구십팔만 명의 구독자가 있는 유튜브 강민경을 운영하고 있다.
그냥 민경이네. 강민경.
얼마나 바빴는지 경희대 포스트모던 음악과 제적이라고 한다.
제적이면 어때? 유튜브가 백만인데 크크크.
애프터스쿨 유이, 강심장, 스타킹 등에 나와 엄청난 댄스를 보여줬던 유이. 꿀벅지라는 단어를 세상 밖으로 끄집어낸 장본인이기도 하다. 수영선수 출신이라 몸매 라인도 잘 갖춰져 있으며 키도 백칠십삼이라 엄청 크고 댄스 실력도 출중하다. 엠비씨 최우수 연기상, 에스비에스 우수 연기상 등 현재는 배우로 탄탄한 길을 걷고 있으며 살도 많이 빼서 꿀벅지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안쓰러울 지경이다.
자고로 복지는 튼실해야지.
요새 어르신들은 유이를 배우로 알고 있을 것이다. 아이돌이었다는 것은 까맣게 모른 채 투애니원 산다라박, 실력파 걸그룹 투애니원의 비주얼을 맡고 있던 산다라박. 원래 필리핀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던 가수였다. 사실 투애니원에는 박봄도 있다. 데뷔 초기에는 박봄의 비주얼이 투애니원의 대표격이었다. 성형 애프터가 너무 아쉬운 케이스. 박봄의 노래 실력이 워낙 출중하므로 오늘은 산다라박이 출전하기로 한다. 투애니원의 노래에 묻혀 있었지만 사실 산다라박을 자세히 보면 정말 훌륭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다. 얼굴도 계란형이며 눈, 코, 입 모두 훌륭한 미인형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다.
박봄 리즈 사진 보고 깜놀했다고.
포미닛 현아. 사실 현아는 원더걸스 시절부터 소희와 투탑을 걸었었다. 포미닛으로 넘어온 후 포미닛의 사기캐를 담당하고 있었다.
원래 원더걸스였다고? 미친 라인업이었네.
후반부 들어오면서 현아는 얼굴보다는 정말 사기적인 몸매가 여자 아이돌계 원탑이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다. 특히 장현승과 함께한 무대에서 그 절정을 보여줬다. 패왕색의 구십이 년생 서른 살로 이제 삼십 대에 접어들었지만 아직도 무대에서 여전한 사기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유튜브 조회수들이 넘사던데 사이덕 좀 본 거라고.
잼민이 조영, 티아라 지연, 데뷔 초기 소속사와 김태희 닮은 멤버가 있다고 해서 나중에 욕을 먹었지만 당시에도 인기 원탑을 달리던 아이유와 절친으로 훌륭한 비주얼을 보여주었다. 사실 메이크업을 지우게 되면 약간 눈과 눈 사이가 가까워 변신 전후가 많이 다른 느낌을 주지만 그것도 나름 귀여운 비주얼로 많은 인기를 가져갔다.
변신이라니.
키가 백육십오인데 얼굴이 작고 비율이 좋아 훨씬 더 커 보인다.
이분 비율 지리지?
당시 프로필은 백육십칠이었다. 솔로 데뷔 무대에도 섹시한 무대를 보여주어 비주얼 탑의 명성을 잘 보여주었다. 에프엑스 크리스탈. 에프엑스는 비주얼 원탑을 뽑기가 정말 어렵다. 크리스탈, 빅토리아, 설리가 빅쓰리다. 개인적으로는 빅토리아를 더 쳐주지만 여러 커뮤니티의 결과를 집계해보면 빅토리아가 조금 앞서는 것으로 보인다. 언니가 소녀시대 제시카로 우월한 K-POP 유전자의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겠다.
아니, 여봐요. 유전자 너무 사기인 거 아니야? 나도 좀 나눠줘.
크리스탈 역시 정수정이라는 본명으로 훌륭한 배우 활동을 하고 있다. 특히 이천십삼 년 상속자들, 이천십칠 년 슬기로운 감방생활, 이천십팔 년 플레이어, 이천이십 년 서치, 이천이십일 년 경찰 수업, 이천이십이 년 크레이지러브 등 주연 연기를 훌륭히 소화해내고 있다. 레인보우 김재경, 젝스키스 핑크, 더블에스오공일, 카라의 계보를 이어가야 했던 디에스피의 레인보우는 사실 그렇게까지 뜨지는 못했다. 실력도 좋고 비주얼도 좋았는데 항상 뭔가가 부족했었던 것 같다. 비주얼로 치면 김재경과 조현영이 투탑을 이루었었다. 소시의 유나, 휘영과 비슷한 구도이다. 김재경은 백육십팔의 큰 키에 동덕여대 의상 디자인과를 나와 미술적인 재능도 엄청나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댄스도 훌륭하고 인성도 훌륭한 것으로 정평이 나 있다.
유튜브 구독자인데 아들 있으면 결혼시키고 싶더라고.
레인보우는 김재경, 조현영, 고우리 등 비주얼만 봐도 정말 아까웠던 그룹이었다. 지금까지 이 점 오 세대를 제외한 이 세대 여자 아이돌 비주얼 탑텐을 알아보았다.
아니, 벌써 끝났어?
외모는 개인적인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여기 나온 여자 아이돌들에 대한 이견은 거의 없을 것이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점 오 세대를 다뤄보겠다. 이 점 오 세대에도 씨스타, 오캬, 미스에이, 걸스데이, 에이핑크 등 걸출한 걸그룹들이 많이 있다.
와, 다음 영상 완전 기대되는데 내가 아는 그분이 꼭 나오겠지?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
구독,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빨리 해주세요.